안녕하십니까. 오늘 커트는 허쉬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록머리에서 레아를 적당히 줘서 뒷부분에 볼륨을 살려주는 컷입니다. 이 경우엔 생머리나 그렇지 않으면 약간 굵은 롤 세팅 파마를 말면 잘 어울립니다. 자, 우선 도에도에 있다시피 도에도와 일 번, 이 번 번호에 맞춰 하겠습니다. 만약에 레이어링을 낼 때 수평으로 당겨서 수직으로 자르게 되면 자, 볼륨이 좀 많이 살고, 각도를 약간 십오 도 숙여서 레이어를 주게 되면 볼륨이 좀 죽습니다. 요거는 여러분이 잘 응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밑기장을 포인트 커트로 기장을 컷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기장을 포인팅 테크닉으로 잘라줍니다. 자, 밑기장은 one length 일자 혹은 약간 U자, 음, 어느 것을 선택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은 약간 U자, 약간 십오 도 가량 앞으로 당겨서 약간 둥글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은 좀 무겁게 해도 되고 좀 가볍게 해도 되고 고객님께서는 숱도 없고 그래서 조금 적당하게 샤기 느낌 적당히 나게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밑기장 아웃라인을 잘랐습니다. 이 번 지금부터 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 우선 자, 귀 위에서 오 센티미터까지 블로킹을 땁니다. 블로킹을 따서 위를 묶어 놓고 그 다음 뒤를 오 센티미터가량 백 포인트까지 이렇게 U자로 땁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U자를 따서, 자, 이것 오 센티미터가량 남겨놓는 이유는 아웃라인을 좀 무겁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밑을 제외해 놓고 안 자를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옆도 프론트 코너에서 수평 섹션을 오 센티미터로 잡아서 오 센티미터로 잡아서, 자, 이 밑부분 hemline 오 센티미터는 두껍게 남기기 위해서 요거를 자르지 않을 겁니다. 자, 요것을 자르지 않으려면 요거를 이렇게 잡아서 묶어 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묶어 놓은 다음에 이제 윗부분을 층내고 나머지 쪽 다듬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묶어 놓은 다음에 이제 위 백부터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톱 부분, 크라운 부분을, 톱과 크라운 중간 부분을 잡아서 내가 어느 정도 층 낼 것인가 그거를 초이스합니다. 자, 자, 맨 끝부터 한 십오 센티미터 층을 내고 싶다. 자, 기장을 잘라줍니다. 자, 그럼 요거는 세로로 잡아서 버티컬 섹션을 떠서, 버티컬 섹션을 떠서, 음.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요 끝선과 요 끝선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ertical 섹션을 수평 당겨서 맨 위에 golden point와 밑 라인을 연결해 주는데 요걸 슬라이딩 커트로 연결하면 아주 연결이 편합니다. 자, 그 다음 섹션도 또 베이스는 사이드 베이스로 해서 또 수평 당겨서 뒤로 나란히 나란히 당겨서 윗점과 밑선을 가변스럽게 연결해 줍니다. 자, 마지막 back side도 마찬가지로 뒤로 나란히 나란히 당겨서 연결해 줬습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뒤로 나란히 나란히 수평 당겨서 윗선과 밑 가이드라인을 연결해 줍니다. 마지막 또 수평으로 당겨서 그대로 당겨서 윗선과 밑을 여러분은 pointing 테크닉이나 가위로 슬라이딩 컷을 하면 됩니다. 자, 요것을 잡아보면 일자가 됩니다. 어, 수평 일자가 되죠. 자, 그러면 볼륨은 요 기장을 더 볼륨을 위에 주겠다면 요걸 더 짧게 초이스하면 볼륨이 위로 삽니다. 지금은 볼륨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층을 내기 위해서 이 정도로 정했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백이 완료됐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사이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드를 vertical로 섹션을 떠서, 자, 뒷부분을, 자, 뒷부분을 사십오 도 정도 앞으로 당겨서 체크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자, 그 앞부분은 그리도 모아서 사이드 베이스로 쳐줍니다. 또 마찬가지로 vertical 섹션을 떠서 마저 첫 번째 모아준 곳으로 모두 당겨서 over direction에서 또 연결해 줍니다. 또 마지막 모두 back side 사십오 도 방향 첫 번째 섹션으로 모아서 긁어쳐줍니다. 밑선은 그대로 치지 않죠. 오케이, 그러면 반대쪽 사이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back side를 뒤로 당긴 거를 앞쪽으로 사십오 도 당겨서 수평 당겨서 사십오 도 방향으로 당겨준 다음에 체크 커트를 한 다음에, 자, 옆을 다시 그 뒤에로 모아서 사이드 베이스로 끌어서 끝과 위와 아래를 연결해 줍니다. 모두 당겨서 back side 사십오 도 방향으로 당겨서 연결해 줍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번에는 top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op과 golden point를 삼, 사 센티미터 두께로 육 센티미터 폭으로 잡아서 끝과 끝을 연결해 줍니다.
그 다음 나란히 나란히 side base로 당겨서 또 모두 side base로 정칸으로 당겨서 앞쪽이 약간 길어지도록. 자, 그런 다음에 자, top point부터 U라인 front corner까지 두피에서 구십 도로 당겨서 U라인 각처리 코너 정리를 해줍니다. 요거는 레자로 slicing 커트를 해줍니다. 끝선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slicing 커트로 U라인 각 처리를 해줍니다. On base로 당겨서 반대쪽도. 자, 레자로 slicing 커트는 포인트, 자, 사십오 도로 들어가서 그대로 빼줍니다. 사십오 도로. 요게 D 포인트 커트. D 포인트 커트는 D 포인트 커트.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top 부분에 레아가 다 들어갔습니다. 그럼 밑부분의 one length와 레아를 연결해주는 잡을 요 golden point를 중심으로 방사선 섹션을 떠서 on base로 잡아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자, 당겨 볼까요? 자, 요 부분이 나왔죠? 자, 나왔죠? On base로 방사선 섹션을 떠서 제자리. 오케이. 자, 이제 왼쪽이 끝나고 반대쪽 또 golden point를 중심으로 방사선 섹션을 떠서 그대로 방사 밑부분 one length와 위에 레어링을 코너를 정리해 줍니다. 방사선 섹션 on base로 잡아서 끝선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레자로 slicing 커트를 해줍니다. 여러분은 포인트 커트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레이어링을 할 때는 front로 자르게 되면 커트선이 부드럽지 않고 연결이 안 돼서 펌을 해도 머리가 이렇게 뭉치게 됩니다. 그래서 slicing 내지 포인트 커트를 하는 것이 좀 이롭습니다. 오케이. 자, 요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밑부분에 볼륨이 살았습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 이 부분에서 볼륨이 이렇게 살게 됐어요. 자, 볼륨은 기장을 줄이면 더 올라가고 내리고. 자, 요 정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앞머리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앞머리는 조그만 삼각형을 쪄서 여기는 일, 이 센티미터 짧게 해줍니다. 자, 요거 큰 삼각형은 앞으로 떠서 약간 슬라이스 커트로 사이드로 갈수록 약간 길게, 또 여기를 중심으로 약간 사이드로 갈수록 약간 길게. 자, 무겁다 생각하면 약간 slicing 커트로 slicing으로 숱을 쳐줍니다. 또 그 다음 이쪽도 가운데부터 점점 빼면서 숱 처리를 가볍게 해줬습니다. 그 다음 페이스 라인을 약간 가볍게 주기 위해서 페이스 라인 이 센티미터를 잡아서 <clears throat> 이 센티미터를 잡아서 자, 요걸 가볍게 내려봅시다. 어디부터 가리는 게 좋은가 해서 입선부터 야 층을 턱선까지 층을 내주도록 합시다. 조금 더 자르면 이번엔 코선부터 턱선까지 살짝 더 해드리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페이스 라인 이 센티미터를 잡아서 음. 자, 코선부터 앞으로 사십오 도 당겨서 코선부터 slicing, sliding 커트로 해서 가볍게 턱선까지 무거우면 slicing으로 약간 수처리 해줍니다. 음. 이쪽이 약간 무거운 듯 합니다. 살짝 slicing, 살짝 slicing. 오케이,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 자, 그럼 수처리를 약간 해볼까요? 자, 자, 볼륨을 살기 위해서는 그라시닝이 좋습니다. 깊숙이 들어가서 점점 점점 빠지면서 슬라이스 되면 이너 그라데이션 thinning이 됩니다. 자, 깊숙이 들어가서 점점 점점 빠지면서 수처리를 하면 볼륨이 더 삽니다. 오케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깊이 들어갔다 점점 점점 빠지면서 하면 가벼우면서 볼륨이 삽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깊숙이 들어갔다 빠지면서 하면 그라데이션 thinning이 돼서 모발은 없어지면서 둥근 볼륨이 살게 됩니다. 넣는 방향은 이렇게 점점점 위로 갈수록 길게 해줍니다. 오케이. 음.
자, 잡을 때는 힘을 주지 말고 두 손으로 가볍게 잡아서 터치를 해줘야 머리가 가볍게 소량씩 잘라집니다. 무겁게 잡으면 커트선이 무겁게 나오죠. 예, 아주 좋습니다. 자, 반대쪽도 음. 모량 조절, inner gradation thinning. 음. 가볍게 터치해 줍니다. 아주 숱 많은 사람에겐 아주 제격이죠. 음. 머리가 손질하기 쉽고 가볍고 세련되고 세련되고. 오케이, 얼추 다 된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쁘고 가볍게 샤기한 느낌으로 그렇게 표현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럼 드라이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팔십육 개. 자, 이 고객님은 어깨 밑 십오 센티미터까지 완랭스입니다. 자, 약간 십오 도로 당겨서 약간 둥글게 커트를 쳤습니다. 그 다음에서 야 front corner부터 hemline 오 센티미터를 요렇게 묶어 놓은 다음에, 자, golden point 기장을 내가 볼륨을 살릴 때 기장을 정해서, 자, 이 밑기장과 연결하는 겁니다. 자, 수평으로 당겨서, 자, 위가 짧고 앞이 길게, 자, 그대로 모두 뒤로 당겨서, 모두 뒤로 당겨서 연결을 수평으로 당겨서 십오 도 기울어서 쳤습니다. 자, 요거를 사십오 도 방향에서 앞부분을 모두 요지를 당겨서 마찬가지로 수평 당겨서 십오 도 기울게 당겨 쳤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A라인으로 앞으로 치워지는 그러한 샤프한 디자인이 나오죠. 그런 다음에 윗부분은 golden point를 와 top point를 중심으로 들어서 square side base로 뒤로 당겨서 그 다음 golden point 기장을 두피에서 구십 도로 당겨서 코너 정리, front corner까지. 자, 앞부분은, 자, 앞부분은, 자, 앞머리 부분이 콧선으로 해서 당겨서 앞으로 슬라이딩 커트로 연결해서 요 face line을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시켜 줬습니다. 앞머리는 뱅으로 해서 여긴 조그만 삼각형에서 짧게 자르고 옆 사이드는 슬라이딩 커트로 길게 해서 얼굴을 게리마 보이면서 자, 주변 머리 없는 걸로 이렇게 캄프라지 했습니다. 자, 만약에 요 부분에 top머리를 볼륨을 높이기 시작하게 되면, 자, 요 머리를 요렇게 오 센티미터 정도 더 잘라주면 볼륨이 이렇게 up됩니다. 그건 기장은 여러분이 초이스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허쉬컷이 아주 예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 파마를 끝부분을 한 바퀴 반 정도, 한 바퀴 반 내지 두 바퀴 굵은 노를 가급적으로 큰 노를로 해서 세팅 파마를 해주면 아주 볼륨감 있고 컬이 약간, 약간 S컬 정도 나오게, 위에는 C컬 한 바퀴 반, 밑에는 두 바퀴 굵게 말습니다. 이십오 밀리미터, 이십삼 밀리미터나 이십팔 밀리미터 정도로 말면 굉장히 아주 자연스럽고 볼륨감 있는 아주 그런 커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도 앞으로 여름, 가을 한번 잘 유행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